학교를 떠난 의대생들의 대규모 유급이 예상되자 교육부가 비상학사 운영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학기제로 운영되던 교육과정을 학년제로 전환해 성적 처리를 유보할 수 있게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이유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의대 증원에 반발하며 한 학기가 끝나도록 수업에 복귀하지 않고 있는 의대생들, 조만간 대규모 유급 사태가 빚어질 거란 우려가 나오자 교육부가 비상사원 기준을 마련했습니다. 학생들이 지금이라도 수업에 복귀하게 한다면 유급에 대한 걱정 없이 원활히 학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공개된 기준에는 각 대학의 교육과정을 학기제가 아닌 학년제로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1학기 교과목을 정상적으로 이수하지 못한 학생들의 성적 처리를 학년 말까지 유보한다는 취지입니다. 기준을 적용할 경우 대학별로 2학기를 두 번으로 나누고 수업 일수 2주 이내로 감축할 수 있습니다. 유급을 방지하기 위한 한시적 특례 기준도 마련했습니다. 이 기준이 적용될 경우 1학기 수업을 듣지 않았거나 학점을 받지 못한 학생도 연말까지 재수강을 할 수 있어 유급을 면할 수 있게 됩니다. 또 학교로 복귀한 학생들이 등록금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국가장학금 신청기간을 연장하는 방안도 검토 중입니다. 교육부는 학생들이 원활하게 학업을 이어갈 수 있도록 지원하기 위해 내년도에 한해 국가시험을 추가 실시하는 방안도 적극 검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예과 1학년생이 내년 입학하는 신입생들과 함께 대규모 수업을 들어야 한다는 우려에는 대학이 학생들의 학습권을 보호할 수 있도록 별도 계획을 마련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의대생에 대한 과도한 특례가 아니냐는 지적에 교육부는 원활한 의료 수급을 위해 필요한 조치라고 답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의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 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